오늘 이 시간 아버지를 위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. 이제 어느덧 아흔을 바라보시는 아버지, 아직 주님을 진정으로 알지 못하신 채 이 생을 마감하신다면 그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아픔이 될 것입니다. 주님, 아버지는 평생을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. 자녀를 위해 희생하고 고단한 인생의 길을 묵묵히 걸어오셨습니다. 그러나 그 오랜 세월 동안 당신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그 공허한 영혼을 주님, 이 아들이 대신하여 붙들고 기도드립니다. 하나님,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는 아버지의 삶 속에 진리의 빛이, 그 사랑의 빛이 스며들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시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, 오랜 세월 무뎌진 마음을 주님의 성령으로 깨뜨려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 나의 구주이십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구원의 확신을 얻는 일이 가장 시급하고 소중함을 깨닫게 하옵소서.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이 아들의 안타까움과 눈물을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어 아버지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 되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저는 구원에 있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. 단 한순간의 깨달음, 단 한 줄기의 회개의 눈물, 단 한마디의 고백이 아버지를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. 주님, 그 일을 속히 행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의 마지막 길이 두려움이 아닌 평안으로, 어둠이 아닌 영광의 빛으로 나가게 하옵소서. 그리하여 언젠가 저 천국에서 제가 아버지를 다시 만나 영원한 기쁨으로 함께 주를 찬양하게 하옵소서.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